여러분 안녕하세요. 방금 셀프 정비를 끝냈습니다. 셀프 정비하면 정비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공구 정리까지 다 해야 되는 게 또 하나의 일이네요. 작업하면서 생긴 기름때들, 이런 녹 묻은 볼트 너트 풀다 보면은 다 묻어있죠. 이런 거 다 닦아야 돼. 그래서 저는 이런 엠엘 십일이라는 방청윤활제 뿌려놓고 케이스에 담아놓는 걸로 끝냈었는데, 지난번에 정비하고 지금 또 정비하려고 이 공구 케이스를 열어보니까 공구들이 너무 기름진 거예요. 엠엘 십일, 흔히 말하는 더블유디 사십의 가장 큰 단점이죠. 미끌미끌한 게 계속 남아있는다는 거. 그래서 또 알아보니까 그런 거 없이 세척할 수 있는 제품이 하나 있더라고요. 멀티클리너, 자동차용 다목적 세정제입니다. 얘는 세정제예요. 그래서 공구 정리할 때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. 녹 묻은 너트 풀면 공구들에 이렇게 기름때들이 많이 남아있잖아요. 이런 거에다가 조금 먼 거리에서 얘는 분사만 해주면 된다 그랬어요. 보실래요? 우후. 그리고 여기 두면 으, 때국물 떨어지는 거 봐. 록타이트 멀티 클리너로 닦은 거거든요. 한번 만져봐요.
음, 졸라 깨끗하다.
요거 요거 세 개. 미끌거려요?
아니?
뭐 바른 거라고 믿어져요?
모르겠는데?
록타이트 멀티 클리너의 가장 큰 장점, 씻어도 여기에 흔적이 남지가 않아. 놔두면 다 날아가요.
음, 깔 깨, 깨끗한데?
음, 이거 당신 거.
어.
이런 방청윤활제는 이렇게 퍼지거든요. 근데 얘는 소화기처럼 뿌려져요, 이렇게. 그래서 훨씬 더 오염물질이 묻어가지고 날아갈 수 있어요. 이렇게 밀어내는 것처럼. 사용하기 되게 편한데요? 기존에 공구 정리할 때 썼던 더블유디 사십 엠엘 십일보다 멀티 클리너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다음에 쓸 때도 새거 같은 느낌으로 쓸 수 있게 도와주니까. 셀프 정비하시는 분들은 저거 뭐야, 자기 공구 정리할 때는 멀티 클리너 한번 써보세요. 완전 강추. 강추 맞지?
네, 좋아요.
끝. 이 제품은 꼭 철판에만 써야 되는데요. 한 번도 안 닦아도 되니까 완전 개꿀.